모닝 가솔린 사 점 오 개월 대기입니다. 지난달과 동일하고요. 모닝은 전시차를 구매하는 경우에 이십만 원 할인을 해주고 있지만 대상 차량이 모두 판매되면 이 조건 없어집니다. 다음 레이입니다. 가솔린 그래비티 트림만 칠 개월 대기고요. 나머지 트림은 육 개월 대기입니다. 오월과 동일하고요. 모닝과 마찬가지로 레이도 전시차 이십만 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대상 차량 모두 판매되면 할인은 종료가 되고요. 레이 이브이는 전사양 이 개월 대기입니다. 내연기관과 마찬가지로 전시차 이십만 원 할인이 전부예요. 다음 전기차인 이브이쓰리도 사에서 오 주면 차량 나옵니다. 지난달과 동일하고요. 참고로 이브이쓰리도 재고 할인은 아니지만 이런 할인들이 있기 때문에 견적 알아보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기타 시승기나 구매에 도움되는 영상은 제 채널에 이미 업로드 해뒀으니까 들어오셔서 시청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. 다음 케이파이브입니다. 일 점 육 터보 가솔린, 이 점 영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엘피지 모두 사에서 오 주 대기입니다. 그리고 케이파이브도 재고에 대해서 할인 중에 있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삼월에 생산된 재고는 백오십만 원, 사월에 생산된 재고는 백만 원, 오월에 생산된 재고는 오십만 원 할인입니다. 개별 소비세 특별 지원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차량이었다면 혜택 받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겠죠. 다음 케이에잇 페이스리프트입니다. 이 점 오 가솔린, 삼 점 오 가솔린, 엘피지, 하이브리드 모두 사에서 오 주 대기입니다. 케이파이브와 마찬가지로 케이에잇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삼월에 생산된 재고는 이백만 원, 사월에 생산된 재고는 백만 원, 오월에 생산된 재고는 오십만 원 할인입니다. 적지 않은 할인인 건 확실하니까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다면 유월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케이나인은 전사양 사에서 오 주 대기고 지난달과 동일합니다. 케이나인은 전시차 이십만 원 할인을 제외하고 기타 다른 할인은 없어요. 다음 이브이식스는 전사양 사에서 오 주 대기로 오월과 동일하고요. 이브이식스도 이브이 페스타라고 해서 기본 이백오십만 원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. 구매하실 예정이시라면 할인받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 에스유브이로 넘어와서 니로 하이브리드 삼에서 사 주면 차량 나옵니다. 니로 이브이는 사에서 오 주 대기고요. 지난달과 모두 동일합니다. 참고로 니로 하이브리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사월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 이백오십만 원 할인하고 있고요. 오월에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는 백만 원 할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니로 이브이는 이브이 페스타 할인 삼백오십만 원이 기본이니까 니로 하이브리드나 이브이 생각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기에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고요. 다음 셀토스 일 점 육 터보 가솔린과 이 점 영 가솔린 모두 사에서 오 주 대기입니다. 오월과 동일하고요. 셀토스 워낙 잘 팔리기 때문에 할인은 따로 없어요. 다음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입니다. 가솔린 오 개월, 엘피지는 삼 개월이면 차량 나오고요. 하이브리드는 일 점 오 개월에서 이 개월 대기입니다. 지난달 대비 엘피지만 일 개월 늘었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. 인기 차종이기 때문에 재고 할인은 당연히 없고요. 다음 쏘렌토입니다. 가솔린 디젤 일 점 오 개월, 하이브리드 육 개월 대기입니다. 경쟁 차종이라고 할 수 있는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유월 계약 기준으로 삼 주인데 여덟 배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. 역시나 재고 할인은 없고요. 다음 이브이나인은 전사양 사에서 오 주 대기입니다. 특이사항으로 비선호 사양을 구매하시면 추가로 사에서 오 주 더 기다리실 수도 있어요. 다음 많이들 구매하시는 카니발입니다. 일반 모델 가솔린은 이 점 오 개월, 디젤은 일 점 오 개월, 하이브리드는 팔 개월 대기입니다. 지난달 대비 가솔린만 일 개월 늘었고요. 일반 모델 특이사항으로는 그래비티 트림의 사이드 스텝과 엘이디 tailgate lamp를 적용한 사양은 디젤과 가솔린은 삼 개월, 하이브리드는 십 개월까지도 걸릴 수 있다고 해요. 다음 카니발 하이리무진도 전사양 사 인승은 삼 개월, 칠, 구 인승은 일 점 오 개월 대기고요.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비선호 사양, 즉 시그니처 풀옵션 제외 전사양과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전사양은 이 개월 대기기간이 추가가 됩니다. 다음 타스만입니다. 일반 기본 사양은 일 점 오에서 이 개월, 사이드 스텝 단독 스포츠바와 베드 커버 사양은 이에서 삼 개월, 싱글 데커 캐노피 사양은 삼에서 사 개월, 더블 데커 캐노피 사양은 사에서 오 개월 대기예요. 역시나 신차고 은근히 인기가 많아서 재고 할인을 따로 진행하고 있지는 않고요. 다음 봉고 보겠습니다. 엘피지 전사양 삼에서 사 주 대기입니다. 봉고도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사월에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 백만 원 할인을 진행하고 있어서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봉고 이브이는 사에서 오 주 대기인데 특장 이브이는 칠월 이후에 생산이 가능한 상태라고 하고요. 추가로 봉고 이브이도 이백만 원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요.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으로 기아 대기기간 말씀드렸습니다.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신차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시겠죠. 견적 알아보실 때 믿고 계약할 만한 곳 없나 고민이실 텐데 이 영상 고정 댓글에 기아 최고 혜택 견적 무료로 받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일시불, 할부, 장기렌트, 리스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견적 신청 가능하고요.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최고의 조건을 준비한 분들이 여러분들께 직접 연락을 드릴 겁니다. 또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차량 출고하시고 출고 인증까지 마치시면 겟차에서 추가로 오만 원 상당의 저희 자사 브랜드인 카든 코일 매트를 맞춤 제작해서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왕에 구매하시는 거 혜택 많이 받으시고 구매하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